여기는 세계 최고의 명문고등학교 한영외고. A반의 최상위권 학생들이 최적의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A반과 F반을 완전히 분리하여 맞춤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기 좀 보세요. 우리 학교의 자랑 장주슈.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 IQ는 200에 못하는 운동이 없고 전교 1등을 놓친 적이 없죠. 그리고 F반, 저기 저 여학생 좀 보세요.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장주슈 따라다니기, 장주슈 사진 보기, 장주.
학생들은 즉시 강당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디까지 말했더라? 또 지슈... 어? 뭐야? 이거 흥미로워지겠는데?
우리 곧 졸업인데 이대로 보내긴 아깝지 않아? 그래서 말인데 우리
나 고백할 거야.
뭐?
나 장주씨한테 고백할 거야.
어떻게 할 건데? 근데 우리는 A반 못 만나잖아.
아니야, 방법이 있을 거야. 아, 맞다! 그 10분 있잖아. A반과 F반이 만날 수 있는 그 10분.
딱 10분인데 가능할까?
당연하지. 야, 10분이면 충분해.
야, 1분 남았어. 얼른 준비해. 자, 3, 2, 1!
장주씨, 我喜欢你. 어? 설마 받아주는 건가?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괜찮아. 아무도 못 봤으니까.
어디?
어? 찍지 마세요. 찍으시면 안 돼요. 아, 제발 찍지 마세요.
당장 F반으로 돌아가세요. 우리 장주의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다니.
샹친, 우리 집이 무너졌어!
아니, 아빠, 이게 다 뭐야?
이 집을 왜 사셨나요? 부실 공사했던 것을 모르셨던 건가요?
하, 딸아이 한영외고 보내려고 학교랑 가까운 집 아무데나 이사 오느라 그만.
한영외고가 명문고라고 하는데 따님은 무슨 과죠? 거기서 뭘 배우나요?
<clears throat> 네, 중어과입니다.
따님 성적은 어떤가요? 공부를 잘하나요? 네, 알려주세요!
아, 몰라요. 아, 나도 모른다고요.
아빠, 나 이제 어디로 가? 우리 어떻게 해?
일단 아빠 친한 친구가 도와주기로 했어. 일단 그 집에 가 있자.
아, 아빠, 이거 꿈 아니지?
허허, 꿈인가?
여기 너무 좋아. 집이 완전 커.
와, 이게 얼마만이야? 너네 소식 듣고 깜짝 놀랐어야.
이거 참 신세를 져도 되는지.
에이, 뭘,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친구끼리 서로 돕고 사는 거지.
아, 너무 좋다. 주시야, 너도 이 집 마음에 들지?
뭐하냐?
아, 깜짝이야. 잠시만. 장주슈가 여기 있을 리가 없지. 말도 안 돼.
아, 위안샹친, 여기 우리 집이야.
뭐? 여기가 너네 집이라고?
아, 당장 저것들 다 떼! 당장!
어제 다들 뉴스 봤냐? 우리 위양산치네 집이 무너졌어. 그래서 말이야, 우리가 위양산치를 위해 돈을 모으려고 해. 다들 기부 좀 하지 그래?
아, 참. 하지마, 아직. 창피하니까 그만해.
거기 재수없는 애. 너도 우리 상치를 위해서 기부 좀 해줘. 어이, 거기!
감히 우리 대장님을 무시해? 야! 야!
아, 그런 건 너네끼리 해. 그리고 너네가 지금 등교하는 애들 방해하고 있는 거 알아? 아, 공부 못하는 것들은 이런 상식적인 것조차 모르냐?
아, 이 무식한 것들, 이 최고의 인기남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쯔쯔. 그래, 몰라. 근데 공부 잘하는 게 대수야? 100등 안에 드는 거? 나도 할 수 있어.
뭐? 위안상친, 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만해. 드디어 미쳤구나, 위안성친.
아니, 100등? 그게 어려워? 할 수 있어. 두고 봐, 장주슈. 다음 시험 때 내 이름이 너와 똑같이 저기 있을 테니까. 어떡해. 아까는 순간 너무 흥분해서 100등 안에 들겠다고 해버렸어. 아, 어쩌지? 어쩌지? 자존심 버리고 장주슈에게 공부 가르쳐달라고 해야겠다. 저기, 장주슈.
뭐야?
나 공부 좀 도와줘.
내가 왜? 아까는 100대 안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하더니 벌써 포기하는 건가?
아니, 난 절대 포기 안 해. 100등 안에 무조건 들 거야. 그러니까 도와줘, 응?
당연히 싫어.
너 진짜 내가 이런 유치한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 내가 너네 엄마한테 재밌는 영상을 받았거든.
뭐?
너 팬카페에 올릴까? 제목 한영외고의 자랑 장서시의 흑역사. 이렇게 올리면 되려나?
아, 핸드폰 1이네. 아, 빨리 1이네. 핸드폰.
뭐? 안 도와준다고? 알겠어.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아, 그만! 그만! 아, 도와준다고. 도와줄게. 그러니까 당장 그거 지워.
뭐 생각해보고.
그래, 위안상치. 집중해. 우선 영어책 좀 줘봐. 도대체 여기 뭘 해놓은 거야?
아, 이건 보면 안 되는데. 사실 너가 수업 시간에 너무 보고 싶어서 너의 이름을 계속 써봤어.
아, 됐다. 영어 말고 수학하자. 그래, 수학. 수학은 좀 할 수 있지?
응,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수학은 좀 잘해. 믿어봐.
그래, 좋아. 그럼 내가 물어볼게. 너가 마트에서 사과 25개 샀는데 집에 와보니까 12개밖에 안 남았어. 그러면 오는 길에 몇 개나 떨어뜨렸을까?
에? 아니, 사과를 떨어뜨렸으면 주워야지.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 맞다. 근데 장주슈, 우리 아빠가 예전에 사과를 샀는데.
아, 됐어, 됐어. 안 궁금해. 바로 다음 문제. 얜 도대체 정체가 뭐야? 아, 어? 이게 뭐지? 장지수에게?
慢慢无法看清所有复杂情绪，莫名都因为你。我以为的差距，
<laughs> 고백 편지도 고백하는 사람 찾아서 참 귀엽네.
지슈는 이번에도 1등이네. 나 공부 가르쳐준다고 성적 떨어질까봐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역시 우리 지슈 너무 멋져. 이번에도 또 1등이네. 저번에 100등 한다고 소리치는 애 이름은 없네.
우리 샹치에 이번 공연 많이 했거든?
맞아. 우리 위안샹친 이번에 수학 공부도 했어.
그럼 뭐해? 결과가 중요하지.
그럼 넌 잘해? 어?
너네가 뭘 모르나 보구나. 우리 지슈 팬클럽에 들어오려면 기본. 다리는 130cm 이상이어야 하고 교양과 품격이 넘치는 건 물론이고 모두 A반의 브레인들이어야 해. 어때? 이 정도는 돼야 장지슈의 팬클럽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겠어?
와, 장주수의 팬클럽이야!
자, 모두 비켜 비켜. 이번 시험에 우리 민상친 학생이 100등을 했어요.
장주슈, 나 이번에 100등, 100등이야.
운이 좋았던 거야.
장친, 축하해. 그래도 나를 갖지는 못할 거야. 더 노력해보라고.
응, 짭주슈, 주슈 따라하지 마. 드디어 한영외고의 체육대회야. 첫 번째 경기는 원소 줄기표 빨리 외우고 과자 먹기 게임 A반 승. 두 번째 경기는 멀리 뛰기 하며 영어 단어 외우기 A반 승. F반? F반은 승이 하나도 없잖아.
이건 그냥 A반 체육대회 아니야. 전부 다 A반을 위한 게임들이잖아.
에이, 그래도 우리에겐 아직 계주 경기가 남아있잖아.
그럼 그럼 할 수 있어. F반 힘내자!
위엔샹친, 넌 F반 응원할 거냐 아니면 네 남편 응원할 거냐?
응?
당연히
나겠지?
당연히 F반이지. F반 이겨라. 아진 화이팅. 마실래?
고마워 샹친. 꼭 이길게.
지슈야, 너도 마실래?
됐어.
Wow, thank you 고마워. 잘 마실게.
어머, 너무 멋져, 지슈. 준비 운동하는 것도 너무 멋있어. 섹시해.
어머! 장주슈랑 위안샹친 완전 잘 어울리네.
이봐요, 아줌마. 지금 뭐라고 했어요? 참, 어이없어. 우리 남친 취향을 뭘로 보고? 이 아줌마가 진짜!
야, 미쳤냐? 놔! 놓으라고!
진짜!
아, 나 이 기집애가.
어이, 장주슈. 샹친의 응원도 받았겠다. 내가 이기는 모습 보여줄게.
아, 유치하기는 넌 절대 날 못 이겨.
어디 경기 끝나고도 그런 소리 할 수 있나 보자.
F반 이겨라! 짜요, 짜요!
이제 치어리더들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역시 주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A반 승!
<laughs> 아진, 내가 말했지. 넌 나 못 이겨. F반이면 F반답게 굴라고.
F반이 뭐가 어때서? 공부 좀 잘한다고 우리 아진 무시하는 거야?
샹친.
우리 아진이 좀 멍청해도 얼마나 착한데 너처럼 싸가지는 없지 않다고.
거기서! 샹친!
이거 봐. 넌 사람 무시하는 게 취미지? 내 마음도 그렇게 쉽게 무시하더니. 나 이제 너 안 좋아해. 그러니까 너도 이제 나 무시하지 마. 내 친구들도 무시하지 마. 너 그럴 자격 없어 이제.
뭐라고? 다시 말해봐.
나 이제 너 안 좋아한다고.
날 안 좋아하겠다고? 그럴 수 있겠어? 아버지, 저 의사가 되고 싶어요.
뭐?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냐? 넌 우리 회사를 물려받은 너 저 여자 오고 나서부터 이상하게 군다 싶더니 결국 이래!
의대에 갈래요. 이게 어떻게 상신 탓이죠? 전 한 번도 회사 물려받겠다고 한 적 없어요.
아니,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지슈는 의사가 되겠다고 집을 나간 이후로 집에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다. 간혹 페이스북을 통해서만 지슈를 볼 수 있었고 시간이 흘러 그가 의사가 됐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다.
샹친, 나 아파.
뭐? 어디가?
나 지금 베이징 병원이야. 병문안 올 거지?
뭐 베이징 병원? 거기 지슈가 있는 곳 아니야? 가면 혹시 만날 수 있으려나? 당연하지! 지금 당장 갈게.
샹친, 너가 왜 여기 있어?
야, 나 보러 왔는데?
저기.
지슈야, 너 수술 들어가야 되지 않아?
아, 맞네. 샤오이, 수술 끝나고 바로 집으로 갈게.
오면서 맛있는 거 사와.
뭐야?
쟤네 같이 살아?
샹친, 기억나? 너가 지수한테 고백한 날.
어?
그때 사실 너한테 못한 말이 있는데 지금 해도 돼?
뭔데?
이제 나한테 와주면 안 될까? 샹친? 나 너 정말로 좋아해.
지수야, 아빠가 많이 아프시대. 빨리 아빠 병실로 오렴.
뭐지? 아, 아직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가봐야 될 것 같아.
병원 측에서 회장님 상태가 매우 심각하다고 합니다. 무리한 일은 꼭 삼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게 어쩌지. 몇 달 동안 무리하더니 이럴 줄 알았어.
회장님께서 이렇게 된 이상 지수가 당분간 회사 일을 맡는 게 좋을 듯합니다.
그치만 지수는...
제가 할게요.
고맙다 지수야. 정말 고마워.
어머님, 걱정 마세요. 저도 최선을 다해 도울게요.
그래, 다들 너무 고맙다. 애들이 당신 위해서 저렇게 고생하는데 당신도 얼른 회복해야죠.
지슈야, 우리 다천병원에도 최대한 빨리 수술 날짜 잡으라고 말해놨어. 수술은 물론 우리 다천병원 최고 의료진들이 담당할 거야. 그러니까 너도 너무 걱정 마.
진짜 고맙다, 샤오이.
고맙긴 나도 네가 회사 일이랑 병원 일 병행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울게.
고마워.
지슈, 아저씨는 좀 괜찮아? 내가 뭐 도와줄 건 없어?
괜찮아. 샤오이가 많이 도와주고 있어.
아, 샤오이, 다행이다.
안 물어봐?
어? 뭘?
안 물어보냐고. 나랑 샤오이랑 사귀냐고. 내 마음은 어떤 거냐고. 샤오이를 좋아하냐고.
넌 잘 지내?
그게 뭐가 중요한데.
맞네. 관심 없겠지만 나 이제 이사가. 잘 지내.
미안 샹친. 나 너한테 할 말.
지슈, 널 정말 오랫동안 좋아했어. 이제 포기할 때가 된 거야. 그런 거야.
가지마, 미안 샹친. 난 지금 너가 너무 필요해.
그렇게 지슈를 못 본 지도 벌써 1년이나 흘렀지만 지슈 소식은 신경 안 쓸 수가 없었다. 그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봐. 장지슈랑 사위랑 뭐 사귀나 봐?
와, 진짜 잘 어울린다. 역시.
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샹친이 더 잘 어울려.
아, <laughs> 맞아. 내가 보기엔 얘네 진짜 진짜 안 어울려.
<laughs> 아니야, 나보다는 샤오이가 더 잘 어울리지. 난 괜찮아. 모두 다 아는 사실인데 뭐.
그래도 알려주는 게 맞겠지? 샹친, 내 말 잘 들어. 그 게시물들 다 너만 볼 수 있게 해놓은 거야. 너 질투하게. 걔 너 많이 좋아해. 이제 그만 상처받고 얼른 가. 지금 학교 강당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뭐? 대박! 샹친, 빨리 가봐!
얼른 가봐. 뭐라고? 정말? 근데 걔 분명히 전에 샤오이랑 같이 산다고.
내가 알아봤는데 걔네 무슨 자원봉사 활동 때문에 잠깐 집에서 만난 거래. 이제 얼른 가봐. 기다리겠다. 걔가 힘들게 하면 언제든지 나한테 와. 기다리고 있을게.
어? 여기 있다고 했는데? 어딨지?
샹친, 많이 기다렸지? 너 아직도 나 좋아해?
아, 뭐, 난 너 한 번도 안 좋아한 적 없는데. 너는?
나도.
그럼 우리 사귀는 거야?
아마도?
아, 뭐야. 확실히 말해.
사랑해.
毫无保留，以为就能感动你，原来差距像天地。我喜欢你，也习惯我的纪律，误差会有几厘米。爱不是谁够努力就值得被珍惜，可我总学不会放弃。我是真的想一辈子赖在你身旁，可是你的步伐快到我已经追不上。倘若是我拖累，从你生命彻底被遗忘。我是真的想不沾你，不跟谁分享。可是我真的想，才害你懊了光芒，别担心我，是我不够好，你要找到比我更爱你的人，爱你。他总像一团糟，是我的眼睛，然后寂寞要证明，用尽全力喜欢你，越是勇敢爱情，真心祝福你的幸福。我是真的想一辈子赖在你身旁，可是你的步伐快到我已经追不上。倘若是我为你翱翔，远从你。